오랜 시간 정성으로 끓여낸 진한 국물. 이 맛에 한번 빠지면 계속 찾게 된다죠.
부산하면 돼지국밥이죠.
돼지국밥 한 그릇은 지친 몸과 마음을 든든하게 채워준다는데요. 오늘은 푸짐한 정을 가득 담은 오래된 돼지국밥집으로 가봅니다. 도착한 곳은 부산광역시 중구인데요. 보수동 골목에는 칠십 년의 역사를 간직한 책방 골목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헌책을 팔기 시작하면서 책방 골목이 형성되었다는데요.
우와.
소설책부터 옛날 교과서까지 오랜 역사를 간직한 책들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곳처럼 오랜 세월을 간직한 가게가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요.
뭘 찾아요?
아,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길 좀 여쭤보려고요.
책은 안 찾고
아, 책, 책도 좋죠. 돼지국밥 파는 곳 있다고 그러는데 어딘지 아세요?
국밥집 쭉이 있는데 집이 아마 그거 제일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아, 네.
고기가 육질이 좋아.
소고기 갖고 편육을 해요.
소고기 편육이요?
네, 건너셔서 깡통시장 안에 왼쪽이 거기 거기 있어요.
네. 예. 아, 안녕히 계세요.
예, 예, 한번 더 들어가 보세요. 예.
인근 상인분들의 안내를 따라 부평 깡통시장을 찾았는데요. 이곳 역시 오랜 전통을 가진 곳입니다. 골목길 한쪽에서 오늘의 고향 정가게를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구나. 천구백팔십칠 년 돼지국밥, 수육, 편육.
입구부터 구수한 냄새가 풍기는 가게는 아담하지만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어머나, 봉기씨 반갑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유, 엄마야, 어서 오세요.
예. <laughs> 아, 여기가 엄청 오래된 돼지국밥집이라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팔십칠 년도부터 이 자리에서 했으니까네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육 년쯤 됐겠네요.
근데 삼십육 년 된 가게치고는 엄청 깨끗하네요.
아, 제가 삼십 년 된 기념으로 요거 리모델링 했어요.
야, 근데 사장님 목소리도 엄청 크시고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아, 그래요. 제 별명이 있어요.
어, 별명이요?
예, 여장부도 되고 기타 하통도 돼요. 어서 오세요, 봉기씨. 반가워요.
아, 아, 진짜
아,
근데 여자라서 가면 갈수록 이제 목소리 좀 낮춰야 될 거예요.
엄청 크시네요. 아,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아드님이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드님도 혹시 목소리 커요?
예, 저도 큽니다. 안녕하세요, 백공기 씨 반갑습니다.
엄마보단 아닌 것 같다. <laughs> 네.
봉기씨, 우리 국밥 안 먹어봤죠?
네, 아직 못 먹어봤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맛있게 만들어줄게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오랜 전통의 돼지국밥 어떻게 만들까요? 먼저 푹 삶은 돼지고기를 먹기 좋게 썰어 육수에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그리고 뚝배기에 밥을 넣고 여러 번 토렴 과정을 거쳐주는데요. 여기에 따뜻하게 데워진 내장과 살코기를 가득 담아주고 부추와 양파까지 넣어줍니다.
야, 어우, 고기를 엄청 많이 넣어주시네요, 고기를.
네, 마지막으로 육수를 부어주면 어머니의 정성과 손맛이 담긴 삼십육 년 전통 돼지국밥 완성입니다. 부산의 대표 음식 중 하나인 돼지국밥은 현지인들은 물론 부산을 찾는 관광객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았는데요. 뜨거운 열기도 손님들의 숟가락을 멈출 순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래된 가게의 돼지국밥 맛은 어떨까요?
좀 담백하고 fresh한 감이 있어요. 왜, 그러, 왜 그러냐면은 매일 국을 다시 이래 끓여놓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한 감을 느끼고 담백해요, 맛이.
프레쉬요? 네. 오. 네.
이 집 사장님이 목소리도 크시고 어, 음식도 푸짐하게 너무 많이 줍니다.
네. 네. 네.
저 먹다가도 지금 반 이렇게 다 못 먹었어요. <laughs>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예.
푸짐한 인심까지 넘치는 이곳의 돼지국밥 맛이 궁금합니다.
돼지국밥 나왔습니다.
예. 어.
드세요, 보세요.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야, 찬이 아주 깔끔하게 나오네요.
네, 그렇죠.
음, 냄새 진짜 구수하다. 자, 어, 고기가 일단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밥도 같이 들어있네요.
밥을 따로 달라면 따로 국밥을 드려요.
음.
사람들이 보통 집에서 밥을 매일 먹잖아요. 근데 국밥 먹으러 왔을 때는 고기 먹으러 오니까 밥보다는 고기를 좀 많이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오, 이거 뭐야?
소금, 후추 있고요. 잠깐만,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엠에스지요?
엠에스지요?
저희 집에 오는 손님들은 애기 손님들도 많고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엠에스지는 전혀 사용 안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이어 드시라고 나눴습니다.
음.
아, 이거 특이하네. 엠에스지를 따로
그래서
네, 처음 봤어요.
준비하시네.
새우젓으로 간을 해야겠죠? 양념된 부추를
아.
올려서, 오, 좋습니다.
어머, 어머. <gasps>
돼지국밥은 역시 뜨거울 때 먹어야 제맛이죠. 국물까지 마시니까 속이 든든해집니다.
아, 하하. 고기와 그 내장 그 자체로만 끓인 건데 국물이 진짜 진하고 어, 감칠맛 나고 굉장히 구수합니다. 돼지고기 특유의 그 냄새가 안 나고 굉장히 쫀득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흰 쌀밥과 쫀득한 고기, 진한 국물의 조화가 완벽했습니다.
완뚝!
원기 씨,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 이것도 뭐예요?
편육입니다.
아, 편육이요?
네.
가게의 또 다른 별미는 바로 편육이었는데요.
음. 아, 편육이 되게 쫀득하면서 담백하네요.
지금 그 옆에 것도 한번 먹어보세요. 그거는 소편육입니다.
소편육이요?
어, 다른 데서는 잘 접해보지 않은 소편육입니다.
아. 소고기 편육은 또 처음 봤어요.
아, 그런 분도 좀 많아요.
두 가지를 하시네.
소고기로 만든 편육은 처음 먹어봤는데 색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음, 훨씬 더 이 고기 맛이 그 더 많이 느껴지고 더 고소한 것 같아요. 고소해요.
오래된 돼지국밥집, 그 시작은 어땠을까요?
사장님, 이 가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아, 또 그 이야기 하려니 또 눈물이 날라 그러네요. 저희 남편이 전자 학교에 보통 실습 재료를 납품을 하게 됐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나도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국밥 장사를 시작했는데 그게 벌써 세월이 삼십육 년이나 됐네요.
결혼 후 남편의 사업 실패로 시작하게 된 돼지국밥 장사. 이십 대 꽃다운 나이에 시작한 장사는 삼십육 년의 세월이 흘러 어머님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간 고난과 역경도 가득했지만 누구보다 씩씩하고 당차게 살아왔다는데요.
맞냐?
어서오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스물여섯 살에 돌 안 된 아 없고 손님들 오면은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고 환경이 하다 보면은 변하게 되더라고요.
활기차시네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
애기들 키우고 되고 신랑도 하고 그래 하고 있으니까네 제가 가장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 목청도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십 년 전부터는 아드님이 어머니의 뒤를 잇고 있답니다.
제가 원래 일본의 식자재 유통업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하는 도중에 갑작스럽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어머니 혼자서 이렇게 일을 하시면 힘들다고 하고 갖고 또 제가 옆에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 어머니 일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이대가 함께하는 오래된 가게, 잊지 않고 찾아와주는 오래된 단골 손님들도 계시는데요. 가게의 시작을 기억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아주머니를 알고 이리저리 하는 거는 삼십오 년에서 이짝저짝 될 겁니다.
아.
요 안에 요런 건 봐, 요 목재 이거는 그대로 있네. 내가 옛날에 <laughs> 다닐 때 오고.
어. 네.
부산하면 바다, 산, 사나이, 네 번째가 국밥인기라 이게.
네. 어.
이분 잘 보세요.
어.
어릴 적부터 그 어른들하고 다니면서 국밥을 눈으로
오, 이분.
네.
보고 귀로 소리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자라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내 주위의 음식을 접하게 되더라고요, 국밥이.
네.
음. 국밥은 부산. 이게 정인기라 이게. <laughs> 딴 게 아니고 이게 부산의 정인기라 이게.
야,
부산의 정을 가득 담은 돼지국밥, 맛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매일 오전 다섯 시가 되면 가게에 불이 켜지는데요. 이른 새벽부터 육수를 끓여야 하기 때문이라네요.
보통 한 서너 시간 삶는데 뼈를 빼내고 다시 그 뼈를 여갖고 국물을 우려요.
네.
네 시간 동안 육수를 푹 끓여주는데요. 오전에는 시원한 국물 맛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진한 국물 맛이 난답니다. 그런데 육수를 끓이다 말고 어머님이 헬멧을 쓰시더라고요.
어? 사장님 어디 가세요?
아, 예, 시장 가요.
아, 시장이요?
네.
어, 저도 같이 가요.
팔 데가 없는데?
어, 여기 뒤에 타면 되잖아요.
안 돼. 짐실해야 돼.
뛰어가야지 뭐. <laughs>
에?
가요.
아, 아, 사장님! 사장님, 같이 가요! 사장님!
뒤도 안 돌아보고 가시네.
아침마다 신선한 재료를 구매하러 시장에 가신답니다. 도착한 곳은 충무동 새벽시장이었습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수산물부터 농산물까지 신선한 식자재들로 가득했는데요.
삼촌 안녕. 어, 제일 중요한 게 부추거든. 어, 우리 안에서 하우스에 하기 때문에 짬, 짬짠하게 많은데 얘는 오늘 부추가 엄청 괜찮네.
혼자서도 가게 곳곳에서 재료를 척척 찾아, 찾아내십니다.
여기는 삼십 년 그래 하다 보니까 내 집같이 어디 물건이 어디 있는가 다 알지요. 그거는 일대 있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도 거의 다 이 시장에 다 오니까 빨리 와야 좋은 거 골라서 가잖아요.
어.
어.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게 맛의 가장 기본 비결이랍니다.
또 뛰어요. 저 가요? 또 뛰어가요?
어머니! 어머니!
<laughs> 봉기 씨 운동해야 돼요.
네, 운동 많이 했습니다. 앞만 보며 쉴 새 없이 달려왔던 지난날, 어머님은 그간의 세월 동안 눈물로 지새운 밤이 수도 없이 많다고 합니다.
제 결혼하고 십 년 지난 서른여섯 살쯤 돼서 아마 우리 신랑이 갑자기 급성 당뇨가 왔어요. 병이라는 건 하나가 오니까 여러 가지가 다 오더라고요. 급성 당뇨가 오니까 폐결핵까지 오더라고요. 그래 있는데다 백내장 수술까지 또 했어. 신랑은 돌봐야 되지. 애들도 돌봐야 되지. 장사는 해야 되지. 가장 아닌 가장으로 살다 보니 제가 안 씩씩하겠습니까? 아니, 제가 그래서 더 씩씩하고 더 남한테 이렇게 안 하기 위해서 더 막 열심히 살았어요.
어머님은 십오 년간 남편의 병간호와 아이들 뒷바라지까지 하며 가장으로서의 무게를 홀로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솔직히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 가기가 너무 싫었어요. 아, 돼지 냄새 난다, 국밥 냄새 난다. 항상 그런 게 있었고.
음.
근데 갔다 오면은 뭐 아들 놀려요, 장난감 가게 해요 이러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어린 마음에 진짜 상처를 많이 받았겠죠.
음, 신기한 게 어렸을 때는 어머니 일이 그렇게 싫었는데 나이가 들고 점점 지나다 보니까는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주영아 고맙다. 어찌됐거나 엄마 옆에 이렇게 있어줘서 고맙고 아빠 역할까지 해줘서 더 고맙고 어찌하겠노. 엄마 옆에 그래도 네가 있어야 든든하구나.
너무 일을 했으니까는 우리도 좀 쉬는 날도 좀 만들고 합시다. 솔직히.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잠깐 좀 쉬어가면서 일을 합시다.
그래, 그러자. 꼭 그러자. 알았다, 아들아. <laughs>
쉬는 날 없이 일하시나 보네, 진짜.
네, 가족을 위한 어머니의 희생, 그런 어머니의 곁을 지키는 아들, 서로가 있었기에 수많은 시련을 버틸 수 있었던 거겠죠. 여느 때보다 분주해 보이는 아침인데요.
사장님, 이것도 오늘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특별한 데 갈 데가 있어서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과연 이 편육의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성대야, 가자.
안녕하세요.
어.
자, 가자.
언니 무겁지? 내가 하나 들고 갈게.
혼자 가시는 게 아니네요.
가자. 어.
네, 앞집 사장님까지 함께해서 도착한 곳은 인근에 있는 노인복지관입니다. 몇 년 전부터 이곳에 꾸준히 후원을 해주고 계신답니다.
오 년째 매달 이백 인 분량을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매월 언제 편육이 오느냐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머니는 어려울수록 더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한다는 마음에 봉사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네, 많이 드세요. 네. 내가 이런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 고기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돼지국밥 한 그릇은 언제나 행복의 맛을 선물할 겁니다.
부드러운 고기 가득 진하게 우린 국물 또 다른 별미 썬 편육도 맛있게 즐겨주세요. 삼십육 년 어머니의 정성과 사랑이 가득한 돼지국밥, 부산 돼지국밥, 부산 돼지국밥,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부산 한번 또 오세요.
네, 사장님.
남자 보세요. 그게 뭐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